예! 오, 맛있겠다. 아, 진짜. 오늘도 러닝 완료. 빈티지 샵에서 산 옷인데 소매가 이렇게 빵꾸가 났거든요. 자수를 놔보려고요. 무슨 색깔로 하지? 얘로 해볼게요. 못하겠어요. 엄마한테 해달라 할래 그냥. 제 손재주가 좋아서 웬만하면 될 줄 알았는데 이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포기. 엄마가 이런 거 다 수로 놔줬거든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는 오빠 욕을 개 많이 했지만 오늘부로 오빠 욕은 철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울이 좀 더 컸으면 좋겠어요, 가로로. 이건 좀 더울 것 같아요. 너무 까망까망인데 이거는? 얘로 입을게요. 왜 이렇게 내가 찍으면 멋이 없지? 보기엔 예쁜데 사진으로 찍으니까 좀 구린 것 같기도 하고. 일본에서 뽑은 파덩이인데요. 얘를 여기 달아줬어요. 귀여워. 노트북, 마우스, 일기장, 충전기, 멋을 위해 유선 이어폰을. <laughs> 헉? 이 구도 짱이다.
아니 거의 1시간 동안 안경을 썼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거예요. 아 그냥 사지 말고 나올까 하다가 좀 비싼 테를 써봤는데 마음에 드는 거예요. 안경에 15만 원 쓰는 건 또 너무 아까워가지고 아, 안 사고 나오자니 너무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그냥 아무거나 이상하지 않은 걸로 집어서 왔는데 꽤 마음에 들어가지고 괜찮은데? 귀여운데? 실물로 보면 좀 더 귀엽거든요. 단백질 먹어야 되는데 계란 먹기는 싫으니까 아 매워. 김밥에 벌레! 말루다 어떡해! 일사 말루야. 어떡해! 가방 뭐 매지? 어머.
먹으러 가자고 했는데 거절당하고.
응. 응. 어?
근데 나는 아, 봤죠, 옛날에. 근데 30도는 너무 오글거려서.
너무 짧게 자른 것 같은데. 몰라요. 그냥 잘랐어. 제 장점이 머리를 안 감아도 티가 안 난다는 건데요. 아침에 머리 감고 런닝하고 또 머리 감으면 두 번 빠지고 아깝잖아요. 아침엔 안 감았어요. 밤에 머리 자른 거.
이거 입을 거예요. 뽀글이. 안에 노란색 쫄티? 친구한테 편지를 쓸 건데 편지지는 칸이 너무 넓어요. 근데 다이어리에 편지를 쓰면 많은 내용을 담을 수 있어요. Let's go! 오란완. 모자를 안 쓰고 뛰었더니 페이스가 1분이나 단축이 됐어요. 제가 7월부터 인스타를 끊었거든요. 이제 한국에 왔는데 취준 시기가 다가오니까 저도 모르게 사람들이랑 비교하게 되고 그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냥 인스타를 안 하고 있거든요. 뭔가 인스타가 너무 별로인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세상의 악 중에 하나가 쇼츠라고 생각해요. 진짜 사람 바보 만드는 지름길인 것 같아요. 의식적으로 안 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제 유튜브는 쇼츠 막혀 있어요. 쇼츠 이렇게 누르면 안 떠요, 저는 쇼츠가. 보더라도 검색해서 쇼츠를 보던가 하지 그게 아니면 웬만해서 쇼츠를 안 보거든요. 근데 또 이게 웃긴 게 세상의 악이 쇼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 만들지 말아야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만들었어요. 죄송해요. <laughs> 저와의 타협에서 무너졌어요. 여러분들도 남들이랑 너무 많이 비교하게 되고 그러면 한번 인스타를 끊어보세요. 집에서 둥글어 다니던 게스 시계인데 갈고 여기 빨강, 이것도 빨강으로 했어요.
助けてくれたんだろ。
バカじゃねえ。怪我人運んだだけだ。
怪我人。
ここまで来ると笑えんな。
だけど全然似合ってね。モテるような顔してっけど。
어제 간짬뽕 먹고 잤더니 너무 부어서 런닝 가려고요. 원래 저녁에 갈라 했는데